자, 꼬마한의사와 구안와사 상담을 원하는 환자분들은 저에게 환자분의 상태를 볼 수 있는 사진을 보내주시는 게 좋은데, 사진 찍는 법을 오늘 설명해 드릴게요. 사진은 귀가 양쪽이 보이게 수평을 맞춰서, 그다음에 이마가 보이도록 머리를 다 넘기고 머리부터 흉부까지 목 부위가 나오도록 사진을 찍는 거예요. 안경은 벗고 기타 거추장스러운 것들은 걸리지 않도록 사진을 찍습니다. 첫 번째, 정면으로 웃지 않은 상태에서. 두 번째, 눈을 살짝 감습니다. 세 번째, 눈을 꽉 감습니다. 네 번째, 이, 다섯 번째, 우, 우 아니고 우, 요 구륜근의 모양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이마에 주름을 올려서 잡습니다. 앞머리가 가리지 않도록 좌우가 보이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여섯 컷의 사진을 보내주시면 환자분의 상태가 현재 진행기에서 어느 정도인지, 아니면 후유증이 있을 때는 연합운동이나 구축 어떤 것들이 어느 부위에 어느 정도로 나타났는지를 백 퍼센트 알 수는 없어요. 보지 않은 상태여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대략 짐작을 하고 환자분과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